저는 지금 서울 시내 한 고등학교에 나와 있습니다. 학생들이 창의성을 기르기 위해 동아리 활동을 한다는데 그 실태들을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수학이 좋다고 모인 학생들의 동아리입니다. 어, 오늘 활동은 뭐 하는 거예요?
아, 오늘 이제 유클리드 기하학에 대해서 다뤄보는 날인데 이제 유클리드 기하학에 보면 마흔여덟 가지 명제가 나와요. 그래서 그거 중에 이제 고- 고등학교 수학이랑 좀 밀접하게 연관이 있는 거 몇 개만 다뤄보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.
혹시 언제부터 수학을 좋아했던 거예요?
그 중학교 이 학년 때 수학 선생님이 되게 도형 같은 거를 재밌게 가르쳐 주셨어가지고 그 전까지는 사실 수학을 별로 좋아하지도 않았고 문과 진로였는데 그 다음부터 이제 이과 진로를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들게 될 정도로 수학을 좋아하게 됐습니다.
아, 네. 제 학창 시절을 보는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큰 이질감이 느껴지네요. 감사합니다. 다른 동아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프라모델을 조립한다는 동아리입니다. 오늘 하시는 모델 좀 소개 좀 해주세요.
아, 예. 종류는 굉장히 많습니다. 지금 건담 프라모델 같은 경우 보게 되면 종류가 만드는 재미가 굉장히 좀 쏠쏠한 편입니다. 그래서 네.
아, 네네. 음. <laughs>
그러니까 윙건담이에요.
네. 약간 이거 오- 오타쿠 프라모델 이거 매력은 어떤 거예요?
아, 일단 지금 프라모델 같은 경우는 막상 해보게 되면 그 이게 그 한 곳에 이렇게 집중할 수 있는 모습, 그래서 마음에 좀 약간 안정감, 차분함 이런 것들을 익힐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.
이 동아리는 수학과 과학 관련된 주제를 가지고 토론을 하는 동아리라고 하는데요. 토론 주제를 놓고 준비가 한창입니다. 이- 이런 걸 왜 하는 거예요?
어, 이렇게 과학적인 주제를 가지고 토론할 수 있는 동아리가 여기밖에 없어서 여기 오게 되었습니다.
아, 어, 그럼 오늘 이 주제 주제가 뭐예요?
오늘 주제는 유전자 조작학의 윤리적인 문제에 대해서 찬성과 반대를 나눠서 토론하는 겁니다. 어, 새로운 기술이 등장할 때는 항상 선택의 문제가 있었는데 부정적인 문제만 보고 개발하는 것을 멈춘다면 과학은 더 이상 발전할 수 없다.
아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 씨에스아이라는 과학 동아리라고 하는데요. 예, 또 과학이네요. 예. 학생들은 직접 실험도 하고 보고서도 작성한다고 합니다.
비타민씨 적정 실험이랑 그리고 감자 삼투압 실험 두 개를 동시에 진행하고 있어요.
음, 보통 이 지금 부원들이 많이 있는데 보통 하면 다들 잘 알아먹어요? 반응들이 어때요?
일단 실험 자체는 잘 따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.
혹시 지금 이 무슨 상황인지 지금 이해하고 있어? 이번에는 학생들이 끼를 펼치고 있다는 댄스 동아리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춤 연습이 한창입니다.
학업뿐만 아니라 예술, 체육까지 자신의 관심 분야에 대한 학생들의 자발적인 활동이 인상적이었습니다. 춤 잘 추는 비법 같은 게 있어요?
아, 이게 비법이라기보다는 이게 춤을 한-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좋아하는 열정을 갖고 연습을 꾸준히 하시다 보면 저절로 늘게 되겠습니다.
아하.
네.
어, 좀 선생님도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?
선생님에게 이제 춤에 대한 열정이 강하시다면은 이제 어- 언제든 가능성이.
가능성이 있다길래 저도 간단한 동작을 배워봤습니다. 신이 나길래 저도 한 동작 가르쳐 줬습니다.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